세상의 중심에서 변화를 이끄는 인재의 산실. 바로 여기 광주여자대학교에서 만나보세요. 광주여자대학교.
이곳은 광주여자대학교 특수교육과 중등특수교육 전공 강의실이자 실습실로 바사 읽기 검사 도구, 카이제 바트 등 특수교사가 특수교육 대상 학생을 진단검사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구비되어 있어 학생들이 실제로 진단검사 도구들을 실시해 봄으로써 유능한 중등특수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기본교육과정 교과서 및 특수교육학 전공 교재들이 다수 구비되어 있어 임용고시를 준비하거나 지도안을 짤 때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저희 학과 대표 행사 중 하나인 교재교구 개발 경진대회도 실시되고 있습니다. 교재교구 개발 경진대회는 학생들이 직접 교재교구를 개발해 봄으로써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목적을 둔 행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과 학생들만을 위한 임용고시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학생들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임용고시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학과에서 특별히 임용고시실을 마련하여 다수의 유능한 중등특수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 특수교육과 중등특수교육 전공은 사범계열 학과로 교원자격부 시험 검정을 통해 특수학교 정교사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는 학과로 매년 다수의 유능한 중등특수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